뭐 이러면 조금 힘들죠.
네, 육 대 이.
팔라 입장에서는.
네.
Follow me.
아, 그래도 뭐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지지 쳐주시는 거 보니까 매너가 있네요. 확실히.
아, 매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야, 점수차가 점점 벌어지는데,
충분히 사정없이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래도 지금 동어라는 친구가 바바를 꺾고 올라온 거거든요.
Come on.
네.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 아직 그 흐름이 온다면 가능성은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실행 미스도 많았지만 흐름을 가지고 온다면
자, 피스 평화, 평화 때문에 발키리가 소환된 거죠.
그냥 발키리까지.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 아직까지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있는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인어가 터지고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인어랑 효과는 똑같지만 평화에서 나오는 원거리에 대한 그 디버프이기 때문에 밀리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Come on.
네.
어, 어, 점수 카운트. 어, 너무 집중해서 보니까 정신없이 진행하고 팔 대 이입니다, 지금.
네.
자, 구 대 이입니다, 이제.
구 대 이. 자, 삼 점, 삼 포인트 남았습니다, 충주님. 그리고 저쪽에 지금 삼, 사 위전 하고 있는데 삼, 사 위전 지금 신우님이 구 점인가요? 한 점 남았네.
어, 자, 신우님. 어, 떠오르는 별이죠, 지금.
Come on.
오늘 치킨집 사장이 치킨을 따가는 <laughs> 그림을 보겠네요.
어. <laughs> 진짜 그러네요.
아.
어, 와.
오, 뱀. 같은 뱀인데 지금 확실히 바바가 딥과 피도 높아서 조금 유리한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조금 저기서 동어 세팅에서 조금만 더 뭔가를 더 이렇게 바바를 잡을 수 있는 세팅을 조금 더 연구를 하면은 훨씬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자, 누가 이겼죠? 삼, 삼, 사 위?
자, 삼, 사 위는 지금 아마 신우님이 <laughs> 엄마 날 치킨 땄어.
신우님이 이겼네요. 신우님. 네, 축하드립니다. 삼 위. <laughs> 치킨집 사장이 치킨을 따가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자, 충주님 이번에는 세게 맞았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되나요?
오, 와, 이거 방금 한 대 저거 딸피 때문에 졌다, 동호가.
와, 십일 대 이. 이게 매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야, 그래도 충주님도 세팅 단단하게 잘했습니다.
Come on.
어, 그니까요.
어, 숨막, 숨 죽이고 보게 되네요.
지금 렉 때문에, 예,
아이고.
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뭐 국내 나중에 저희가 또 해외로 가서 한번 경기를 하시죠, 형님.
음. 네네, 좋습니다.
지금 뭐 애기도 <laughs> 있고 그래서 조금 네.
네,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튼 오늘 충주님, <laughs> 충주님, 어, 실력보다는 운으로 우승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해외에서, 어, 예, 개인톡으로 왔는데 자기 disconnected 됐다고. 예, 네요.
네, 아, 뭐, 예, 뭐 어쩔 수 없죠. 나중에, 예, 따로 충주님 그 해외로 보내가지고 다시 일 대일로 한번 떠라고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예, 재대결 한번 저희 한번 방송으로, 예.
예. 어, 네. 지금 동호님이 일부러 나가신 게 아니라는 거, 방송 보시는 분들, 배드 매너가 아닙니다. 예. 고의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안 좋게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진짜 충주님 한번 그 해외로 가서 동호랑 일 대일로 뜨는 거 생중계로 한번, 예, 지참빵 한번 가실까요? 충주님 어떠십니까? 지참빵. 오케이? 나중에 저희가 잡겠습니다. 지참빵을. 콜. 뭐요? 콜드? 춥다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나중에 다음에 한번 더 한번 먹님이 한번 잡아주세요. 충주님이 정식으로 어, 지참빵 한번 하고 싶어 한다고.
네. 어, 네. 언제, 언젠가요? 바로 지금인가요?
아니, 지금은 아니죠.
아니면은, 아, 다음에요?
지금은 지금 렉 핑 때문에, 예, delay 때문에 저희가 이제 또 어드밴티지를 또 적용시켜 줘야 되니까.
네. 그러면 다음에 스페셜 이벤트로 해서 지참빵 해서 해외랑 잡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고, 아무튼 오늘 충주님 우승 축하드리고 템을 한번 볼게요. 또 참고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세팅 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배햄. 배햄이 지금 동호 거에 비해서 그렇게 엄청 높지도 않은데 일단 공속, 공속면에서는 지금 샤일작을 하셔서 오십 속을 맞춰주셨어요. 맞죠? 그래서 백십구 증댐, 오민댐, 샤엘 이백구십삼 어레, 어레가 상당히 높게 붙어있고, 그리고 바바 일 스킬 삼 민댐 구 힘 오십팔 피 올레지 십이, 그리고 민댐링 오 민댐 백삼 어레 구 힘 사 덱스, 나머지 이제 어레, 그리고 아 레지, 그리고 어 민댐 오 어레 백팔십 마나 빈감 챙겨 오셨고요. 그리고 갑옷은 최대, 그러니까 맥댐, 어레, 덱스 자 가셨네요. 리카 하나 들어가셨고 주월에서. 그래서 천이백구십칠 딥에 삼십일 피 피갑입니다. 그리고 샌더스 신고 오셨고 어레를 상당히 많이 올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바바스킬에 삼 전투지시 사십 피, 그리고 어, 민맥에 힘 덱스 작 하셨고, 그 다음에 임모탈 세트 하셨고, 어, 그림실드 쌍패도 아닌데 잘 막으시네요. 엄청 완전히 단단하시던데.
<laughs>
예, 여기에 맥 어레 힘 덱스 작 하셨네요. 그렇게 해서 극딥, 극딥 그림실드 이렇게 갖고 오셨습니다. 어, 어머, 오늘 참, 상당히 단단한 모습과 강한 모습을 보여주신 충주님. 그리고 예, 참도 한번 볼게요.
올지 참. 과연?
저는 지금 뭔가 다 똑같이 올지참이 들어가냐가 중요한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색깔을 다 맞췄는지가 더 궁금하네요. 모양을 모양을 맞췄는지가.
<laughs> 다 맞히신 것 같습니다.
항상 퍼주고 계시거든요. 모양 맞춰라고 다른 분한테. 오, 다 맞추셨네요. 모양. 항상 다른 분들한테 충주님이 모양 바꿔주시고 계신데 그래도 본인 이렇게 조리풍으로 다 잘 맞추셨습니다.
그렇죠.
예, 올지참 이렇게 해서 충주님 오늘 우승 축하드리고, 예, Thank you as well.
아, 지금 해외에서 어, 지구 disconnect 되기도 했지만 어, 딱 들어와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듀얼에 대해서 감사하고 아, 일 등에 대해서 축하를 또 해주네요.
아, 목님이 말한 거구나.
그래서 제가 한국 서버에서 해준 거에 대해서도 또 고맙고 그다음에 좋은 매너 지켜줘서 고맙다라고만 얘기했습니다.